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금년 하반기에는 출시되는 차량도 많고 차량 판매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 너무 많은 차량이 출시가 되면 판매 측면에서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기아자동차 인기 중형 세단인 K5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됩니다. 금년 10월경으로 이제 두어 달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 달인 8월에 산타페 소렌토의 출시로 인해 떠들썩한데요. 지난 소나타 페이스리프트 진행 후 소나타 차량의 판매율이 올라와서 기아 입장에서는 K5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K5 차량은 국내 중형 차량을 대표하는 차량입니다. 소나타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소나타의 판매율이 처참했을 때도 K5 차량만큼은 없어서 못 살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기아 K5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면 K5 차량의 판매율 회복은 당연한 것이고 원체 디자인이 좋았기에 지금도 K5 페이스리프트를 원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K5 페이스리프트의 사전계약 방법으로는 현재의 가격표에서 원하시는 사양으로 계약 진행하시면 됩니다. K5 페이스리프트 출시 전 약 한 달 전쯤에 사양표가 나오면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출고 순서도 당연히 계약 순서대로입니다. 미리 사전계약 진행 후 대기하시면 계약 진행 순서대로 차량의 인도가 가능합니다. K5 페이스리프트의 장점으로는 그랜저 차량의 full model change에서 보듯이 약 20여 건의 리콜과 수많은 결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K5 차량의 결함 소식은 들은 게 없습니다. 페이스리프트는 내 외장만 바꾸는 거라 결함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엔진 라인업으로는 1.6 가솔린 터보, 2.0 가솔린, 2.0 하이브리드, 2.0 LPI 4가지 라인업으로 진행됩니다. 2.0 가솔린보다는 1.6 가솔린 터보 사양이 더 우수한 사양이고 2.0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그랜저 K8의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대비 매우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고 연비 역시 매우 좋습니다. 1.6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의 경우 터보가 개입하면 소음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K5 하이브리드 차량은 2.0 자연흡기 엔진이 적용되어 매우 정숙하고 힘좋고 특히 복합 연비가 20.0km/l로 국내 최대의 연비를 가진 아반떼 하이브리드 복합 연비가 비슷합니다. LPI는 저렴한 차량 가격과 저렴한 연료 비용이 지출되기에 매우 경제적입니다. K5 차량은 다양한 엔진 라인업과 5m에 근접하는 중형급의 차체에 소형 SUV나 준중형 SUV 차량보다 훨씬 더 크고 연비도 더 좋은 차량입니다. 10월 페이스리프트된 K5 차량의 빠른 출고를 위해서는 빠른 사전계약 진행이 중요합니다. 차량 구매, 장기렌트, 리스로 모두 가능합니다. 저렴한 할부 이율과 장기렌트 리스는 약 40여 업체의 비교 견적으로 가장 저렴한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빠른 차량 인도를 진행해드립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